てか、なんか食べてるの？
今ね、浅草にいるんだけど、偶然貝塚高八郎さんに会ってさ、美味しいお店教えてもらったの。
うーん、いいな、お団子。
あ、ゆきとくんお団子好き？だったら後で届けてあげるよ。
何でもかんでも口に出しちゃいいってもんじゃねえんだぞ。
ごめんなさい。
急に謝んなよ。なんか調子狂うわ。お前が考えて喋るようになったら、それはそれでびっくりするわ。
いや、あの日のデート、ドタキャンすることになっちゃって、ほんとごめんねって言おうと思ってきたのに、逆に俺言われちゃうとはな。えっちゃんには参っちゃうな。
だって本当に感謝してるんだもん。
자막 없이 영상 보셨는데요. 지금부터는 내용 하나하나씩 확인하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てか、なんか食べてるの？
여기에서는 なんか 중요하겠죠. 무언가, 뭔가라고 이야기할 때 특정되지 않은 것들을 물어볼 때 なんか를 붙여서 물어볼 수 있습니다. 뭔가 食べてるの 먹고 있어 라는 뜻인데요. 우리가 원래 문법적으로는 食べている라고 하는 것이 맞지만 회화에서는 いる에서 이 생략하고 食べてる 많이 씁니다. 다만 회화체에 익숙하신 분들께서는 비즈니스 일본어 또는 공식적인 문서에서도 이 いる에서 이 생략하는 경우 굉장히 많습니다. 공식적인 문서에서는 절대 생략하지 않도록 주의하셔야겠죠. 회화체와 문어체 잘 구분하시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今ね、浅草にいるんだけど、
여기에서는 今ね라는 표현 여러분들 일본 사람들한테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今아사쿠사니 이른다케도 라고 해도 괜찮은데 ね를 많이 붙이죠. 지금 있잖아 라고 한국어에서도 뒤에 붙일 때가 있죠. 그런 뉘앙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아사쿠사에 있는데 라고 해도 괜찮고 지금 말이야 아사쿠사에 있는데 라고 해도 괜찮잖아요. 둘 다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여러분 今ね 붙이셔도 되고요. 今아사쿠사니 이른다케도 라고 하셔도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아사쿠사는 일본의 도쿄에 가장 유명한 신사가 있는 곳이죠.
偶然貝塚高八郎さんに会ってさ、
偶然이란 표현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우연히라는 뜻이죠. 이 남자분 이름은 원래 가이즈카 하치로입니다. 그런데 장난식으로 애칭처럼 가이즈카 다코하치로라고 불렀습니다. さんに会ってさ 만나서 말이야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종조사 사 많이 궁금하실 거예요. 일본인들 네, 사, 와 많이 붙이잖아요. 이 종조사에 대해서도 언젠가 제가 한번 집중적으로 다룰 일이 있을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사는 연체형에 붙이는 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말이야, 만났는데 말이야 라는 뜻이에요.
美味しいお店教えてもらっ
여기에서는 てもらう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수수동사라고 하죠. てくれる,てもらう,てあげる. 처음에 배울 때 あげる와 くれる에 대해서만 혼돈스러웠었는데 일본어에 익숙해질수록 くれる와 もらう를 헷갈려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教えてもらったの와 教えてくれたの와 사실은 둘 다 괜찮거든요. 물론 당연히 주어가 바뀌어야겠죠. 私に教えてくれた,貝塚さんに教えてもらった 주어가 바뀌기는 합니다. 하지만 문법적인 걸 떠나서 내가 받았는데 くれた를 쓸 때가 있고 もらった를 쓸 때가 있어요. 이 두 개의 차이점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もらう의 경우에는 내가 상대방에게 뭔가 부탁을 해서 받았을 때 씁니다. 반대로 くれる 같은 경우에는 나의 의지와 상관없이 상대방의 의지로 나에게 뭔가 해줬을 때, 그래서 내가 받았을 때는 てくれる를 쓰게 됩니다. 이 경우에 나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저 사람이 나한테 맛있는 가게를 가르쳐줬어 라고 한다면 教えてくれたの가 맞겠죠. 그런데 내가 당고가 먹고 싶어, 떡이 먹고 싶어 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저 사람이 나 굉장히 맛있는 가게 알아 라고 했다면 教えてもらったの 라고 쓰는 것이 맞겠죠. 여러분 두 개 구분하실 수 있겠죠. 내가 상대방에게 뭔가를 부탁해서 해 주었을 때는 てもらった, 상대방의 의지에 의해서 나에게 해준 것은 てくれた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うーん、いいな、お団子。
여기에서는 いいな 같은 표현 알아두시면 좋겠죠. 좋겠다, 맛있겠다, 괜찮다 라고 얘기하고 싶을 때 いいな 라고 해서 상대방이 뭔가를 하고 있거나 먹고 있거나 입고 있을 때 되게 좋아 보인다, 좋겠다, 부럽다 라고 얘기하고 싶으면 いいな 라고 얘기하면 됩니다. お団子, 団子는 이 화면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겠지만 한국의 일반적인 떡과는 조금 다르죠. 일반적인 떡은 お餅라고 하고요. 団子 같은 경우에는 경단에 소스를 바르는 거죠. お団子라고 합니다. 団子가 나온 김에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은 거 있죠. 花より団子, 꽃보다 떡이란 뜻인데요. 한국어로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는 속담과 동일하게 사용됩니다. 花より団子라고 하면 떠오르는 드라마가 있을 거예요. 꽃보다 남자인데요. 이 꽃보다 남자 같은 경우에는 花より団子라고 읽으면서 한자로는 男子, 남자를 썼습니다. 言葉のあや, 언어유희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원래는 男子라고 읽지만 속담 그대로 가져와서 団子라고 후리가나 썼고요. 물론 男子 같은 경우에도 団子라고 읽진 않습니다. 하지만 남자의 자자 같은 경우에는 子라고도 읽을 수 있어서 団子라고 후리가나를 붙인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あ、ゆきとくんお団子好き？
이 문장은 굉장히 간단하죠. 상대방에게 뭔가 의향, 취향을 물어볼 때 많이 쓸 수 있으니까요. 여러분 앞에 오단고 대신에 상대방에게 물어보고 싶은 거 바꿔서 쓰시면 매우 유용합니다. 예를 들면 너 초밥 좋아해? お寿司好き? 라고 물어볼 수 있고요. 야키니쿠 좋아해? 焼肉好き? 라고 물어볼 수 있습니다.
だったら後で届けてあげるよ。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届ける인데요. 届ける라는 것은 전달하다라는 의미이죠. 뭔가를 가져다 준다라는 의미로도 쓰기는 하는데 그러면 여기에서 後で持っていく,持っていってあげる라고 쓰면 다른가요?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届ける 같은 경우에는 초점이 물건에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持っていく 같은 경우에는 사람에 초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의미냐면 제가 오당고를 가져다 줄게 라고 했을 때 届ける를 쓰면 그냥 떡을 가져다 준다라는 의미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お団子持って行ってあげる라고 한다면 가져가는 나에게 초점이 좀 있어요. 그래서 왠지 持っていく라고 하면 그 사람 입장에서는 떡을 가져온 김에 나와 커피도 마시고 차도 마시고 이야기도 하고 왠지 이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届ける라고 하면 그냥 물건만 가져다주고 갈 수도 있다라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届ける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벼운 마음으로 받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届ける와 持っていく 여러분 구분하기 어려우시면 혼용해서 사용하셔도 크게 문제는 없지만 이런 약간의 뉘앙스의 차이가 있다는 것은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何でもかんでも口に出しちゃいいってもんじゃねえんだぞ。
여기에서 알아두시면 좋은 거 있죠. 何でもかんでも 이거든 저거든 뭐든 이란 뜻입니다. 口に出す 같은 경우에는 입으로 내다니까요. 입 밖으로 꺼내다 라는 표현입니다. 이런 표현도 알아두시면 좋죠. 口に出す, 입 밖으로 꺼내다, 말을 뱉다 라는 표현 씁니다. いいってもんじゃねえんだぞ. 여기서 ねえ 같은 경우에는 나이의 회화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何でもかんでも 뭐든지 입 밖으로 꺼낸다고 이 좋다, 좋은 건 아니잖아.
ごめんなさい。
ごめんなさい라고 했어요. 여러분 ごめんなさい와 すみません 제가 구분해드린 적 있지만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개가 어떻게 다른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ごめんなさい 같은 경우에는 어떤 상황에서 내가 잘못했다. 그러니까 나를 용서해줘. 내가 너에게 상당히 무례했다. 그러니까 나를 용서해줘. 라는 마음이 담긴 말입니다. 반면에 すみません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내 마음이 정리가 됐어. 진정이 됐어.
그러니까 오케이 라는 표현으로 쓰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즉, 자기가 한 잘못에 대해서 상대방을 중심으로 생각하는 것이 고멘나사이이고요. 똑같은 상황에서 나를 중심으로 생각해서 말하는 것이 스미마센입니다. 그런데 스미마센을 좀 더 많이 쓰지 않나요? 사실은 일본 내에서도 이것이 조금 잘못됐다라는 의견이 있기는 한데요. 스미마센 같은 경우에는 고멘나사이보다 조금 더 정중한 사죄의 언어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스미마센을 쓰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 실제로 업무상에서 비즈니스상에서 정말 잘못했을 때는 고멘나사이도 스미마센도 아닌 모시아케 아리마센이라던가 모시아케 고자이마센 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 더 적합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오해하시면 안 되는 부분이 있어요. 제가 지금 고멘나사이와 스미마센에 대해서 구분해 드리긴 했지만 실제로 일본에서 이렇게 언어를 구분해서 쓰시는 분들이 많진 않습니다. 제 설명을 일본인들한테 물어봤을 때 아, 그런가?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한국어를 그렇게 세밀하게 분석해서 쓰는 사람들은 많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일본에 가서 점원이 나에게 뭔가 잘못했는데 스미마센이라고 했다고 해서 너 나한테 미안한 마음이 없구나 라고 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그분들이 문화적으로 그냥 다 쓰니까 쓰기 시작한 거예요. 단지 두 개가 그렇게 차이점이 있긴 하지만 사회적으로 비즈니스상에서 업무상에서 스미마센을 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상대방을 얕보거나 우습게 보기 때문에 쓰고 있는 것이 아니고요. 그냥 다 쓰니까 당연히 그게 맞는 줄 아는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화를 내시거나 불쾌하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急に謝んなよ。
急に謝るな라고 했습니다. 急に라는 건 급하게, 갑자기 라는 뜻이죠. 여기에서는 갑자기가 조금 더 적합하겠네요. 急に,いきなり,突然 세 개 구분하는 법 제가 영상에 한번 올려드렸습니다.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謝るな가 맞는데요. 謝んな, 회화체죠. 謝るな,謝んな 둘 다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なんか調子狂うわ。
여기에서는 調子狂う라는 표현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調子 상태, 컨디션이라고 해석하시면 되는데 여기에서는 상태라고 보셔도 괜찮겠죠. 상태가 狂う라는 건 미칠 광자잖아요. 너가 나한테 갑자기 사과를 하니까 내 정신이 내가 평온한 상태가 미칠 것 같아 라고 쓰는 거예요. 그래서 제정신이 아니다 라고 할 때 調子が狂う, 내가 평상심을 유지할 수가 없다, 평상시와 같을 수가 없다 라는 의미로 많이 씁니다. 調子狂う라는 표현 일본에서 정말 많이 쓰니까 여러분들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お前が考えて喋るようにな
여기에서는 너가 考えてしゃべる 생각하고 이야기하다 しゃべる 같은 경우는 話す 이유보다는 조금 더 가볍고 의미가 조금 담겨있지 않은 말들이 많습니다. 수다에 가깝죠. しゃべるように 이야기하게 なったら 된다면, 너가 생각하고 말할 수 있게 된다면 이란 의미겠죠.
それはそれでびっくりするわ。
그럼 여기서 알아두면 좋은 거는 それはそれで입니다. 그건 그거대로. 그죠? 그건 그거대로 비싸. 그건 그거대로 높아. 그건 그거대로 괜찮아. それはそれで大丈夫。それはそれで高いと思います. 여러 가지 응용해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びっくり인데요. 놀라다라는 표현도 있지만 아 깜짝이야 라고 얘기할 때 있죠. 아 びっくり라고 합니다. 아 びっくりした. 아 깜짝 놀랐어. 아 깜짝이야 라고 말할 때 사용합니다. 하지만 공식적인 자리에서 びっくりしました 보다는 驚きました 라는 표현 쓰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いや、あの日のデートドタキャンすることになっちゃって、
ドタキャン 일본에서 정말 많이 쓰는 표현인데요. 원래는 土壇場キャンセル입니다. 土壇場라는 거는 어떤 약속을 했는데 그 직전에 막판에 와서라는 의미입니다. キャンセル 영어에서 온 거죠. cancel에서 막판에 직전에 약속을 취소하는 것을 ドタキャン이라고 줄여서 표현합니다. 일본 사람들이 정말 많이 쓰는 표현 중에 하나니까 알아두시면 좋습니다. ドタキャンすることになっちゃって、なってしまって이겠죠? 회화체죠.
ほんとごめんねって言おうと思ってきたのに、
본토에서 장음 처리하잖아요. 장음 처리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데 장음 처리 안 해도 괜찮아 라는 단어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주로 인사말인데요. おはよう 길어야 되죠. 그런데 おはよう 많이 하고요. ありがとう 길어야 되는데요. ありがとう 라고 많이 합니다. ありがとう, おはよう처럼 本当 역시도 원래는 장음 처리해야 되지만 일본인도 그냥 本当라고 하는 경우 많습니다. 그런데 그런 경우에는 표기는 가타카나로 많이 해주시고요. 이건 역시 회화체입니다. 캐주얼하게 쓰셔야지 공식적인 자리나 비즈니스 일본어에서 문서 작성하시는 데 쓰시면 안 됩니다. ごめんって 여기서 ごめん 썼죠?
逆に俺言われちゃうとはな。
逆に 반대로 오히려 お礼, お礼라는 거는 원래 예의인데요. 감사인사라는 표현으로도 많이 씁니다. 감사인사를 言われる 들을 줄이야. 원래는 言われる 말해지다 이죠. 하지만 한국어에서는 그런 수동 표현은 없습니다. 그래서 말해 들을 줄이야. 감사인사를 받을 줄이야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えっちゃんには参っちゃうな。
えっちゃんに参っちゃうな、参っちゃう 여러분 많습니다. 원형은 参る이고요. 가다오다의 겸양어이기도 하지만 다른 의미로는 졌다, 패배했다, 이길 수 없다 라는 표현을 씁니다. 여기에서는 애짱한테는 도저히 이길 수가 없네, 애짱한테는 졌네 라는 표현이에요.
だって本当に感謝してるんだもん。
だって라는 건 그런데, 그치만, 아니 이런 표현으로 많이 씁니다. 당연히 문장 앞에 쓰시면 좋겠죠. 本当に感謝してるんだもん. 정말로 감사하고 있는 걸. 여기서 もん이란 표현 일본 사람들 많이 쓰잖아요. 그런 걸, 그렇잖아 라는 의미로 가볍게 아주 부드럽게 쓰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지금까지 공부했던 내용들 떠올리면서 자막 없이 영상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てか、なんか食べてるの？
今ね、浅草にいるんだけど、偶然貝塚高八郎さんに会ってさ、美味しいお店教えてもらったの。
うーん、いいな、お団子。
あ、ゆきとくんお団子好き？だったら後で届けてあげるよ。
何でもかんでも口に出しちゃいいってもんじゃねえんだぞ。
ごめんなさい。
急に謝んなよ。なんか調子狂うわ。お前が考えて喋るようになったら、それはそれでびっくりするわ。
いや、あの日のデート、ドタキャンすることになっちゃって、ほんとごめんねって言おうと思ってきたのに、逆に俺言われちゃうとはな。えっちゃんには参っちゃうな。
だって本当に感謝してるんだもん。